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 후서 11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본장에서 바울은 이단자들을 용납한 고린도 교인들을 질책하고 거짓 교사들의 정체를 폭로함으로써 그들을 바르게 인도하고자 했습니다. 바울이 이단자를 격하하고 자신을 내세우는 것은 사도권과 복음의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은 온갖 모함 속에서도 고린도 교인들을 정결한 신부로 보존시켜서 그리스도께 증여하려 했지만 그들은 이단자들에게 미혹되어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갔습니다. 본문 14절에는 사탄 마귀와 천사가 언급되는데 사탄 마귀는 본래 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교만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거역하고 대들었을 때 오늘날의 마귀 곧 사탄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탄은 종종 빛의 천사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탄은 항상 자신을 선하며 아름답게 보이고 싶어합니다. 그래야만 사람들이 자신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탄은 본래가 거짓말쟁이라서 항상 우리를 속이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얼마나 나쁜지 그것을 하나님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무척 애쓰고 있습니다. 오히려 빛나는 천사의 날개를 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또한 천사는 본래 사자를 뜻하는 히브리어를 번역할 때 쓰인 헬라어로 잉겔로스였는데 이 헬라어가 영어에 들어와서 엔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자기 백성들에게 보일 때 대개 천사들이 이상 중에 메시지를 가져다주는 중재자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뒤로 성경에 나오는 천사들의 묘사가 훨씬 더 복잡해졌습니다. 어떤 천사들은 가브리엘과 미가엘처럼 개별적인 이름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재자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 역할이 그리스도나 성령께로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본문 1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용납해달라는 역설적인 표현을 하는 것을 볼 때 그가 복음을 위해 얼마나 많은 대가를 지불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3번 맞고 태창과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주리고 목마르고 춥고 헐벗었다고 증언합니다. 바울이 당한 여러 고난 중 하나가 매를 맞는 것이었습니다. 매질은 채찍이나 가죽끈으로 죄수의 신체에 가하는 형벌이었습니다. 범죄의 종류에 따라 매질의 횟수가 정해졌는데 최대 39대까지만 허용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죄수에 대한 인격적인 배려 차원에서 과잉 형벌을 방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39대를 맞거나 죄수가 죽을 경우 때린 사람은 죄수의 죽음에 대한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매질은 회당에서도 시행되었으며 죄인은 윗옷을 벗기운 채 가두어 당나귀 가죽으로 결박당하고 소가죽 끈으로 매질을 당했습니다. 바울의 시련 속에는 복음이 녹아 있습니다. 바울은 그랬습니다. 오직 복음 때문에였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시련은 오직 예수님 때문이었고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요, 불쌍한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 사도의 험난한 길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생각하며 바울은 그렇게 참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십자가가 그처럼 값어치 있게 각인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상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후서 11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은 복음 전파를 위하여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죽을 뻔하였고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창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 데 일주야를 깊음에서 지냈으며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고 했습니다. 주님, 우리는 복음을 위하여 안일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뒤돌아보게 하옵소서. 헛된 육체를 자랑하지 않게 하옵시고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당하지 않게 하옵시고 말씀을 항상 가까이하며 묵상하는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바울의 소명과 그 열심과 고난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도 복음을 위하여 힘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